도주를 역주행으로 도주를 하다가 어, 배달하고 있던 한 청년을 치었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얼마 전에 참 가슴도 아프고 화가 나는 사연이 하나가 있었는데요. 지금 현재 대, 어, 대국민 청원에 팔십만 건 이상의 사람들이 지지를 얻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, 어, 지난달 이십팔 일경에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새벽이 이제 가까워지고 있는 시간에 만 십사 세가 넘지 않은 아이들 여덟 명이 렌트카를 훔쳐서 대전의 한 곳에서, 어, 경찰이 제지하는 거를 막고 택시를 들이받은 후에 도주를 역주행으로 도주를 하다가, 어, 배달하고 있던 한 청년을 치었답니다. 그래서 그 청년은 사망을 했고, 그 여덟 명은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며 뭐 페이스북이나 자기의 이런 공간에 내용을 남겨가며 뭐 자랑거리가 되는 양 그렇게 행동을 했다 그러더라고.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자기가 잘못한 것, 자기가 실수한 것, 그리고 자기가 아 이거는 정말 저지르면 안 되는 것 이라는 것들을 다 인지하고 있을 텐데요. 그 아이들은 너무나도 뻔뻔스럽고 너무나도 경악스러울 정도로 정말 보고 있기가 역겨울 정도로 너무나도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. 이 개새끼들 아니냐? 여러분들? 그 부모들도 마찬가지야. 상식적으로 지 아들 새끼들이 그러고 해서 했으면 가서 무릎을 꿇고 빌어도 열두 번은 빌어야 되고 대가리 털이 뽑혀도 열두 번은 뽑혀야지. 얼굴에 침을 맞든 계란을 맞든 가서 무릎 꿇고 앉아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 설령 소년원에 들어가서 한다 그래도 얘네들이 과연 반성을.
못하지. 안 하지. 왜? 그냥 그날은 자기들이 재밌게 놀았고 자기들이 실수를 해서 그렇게 했는데 사람이 죽었다? 그럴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겠지. 그 부모들도 마찬가지로 괜찮아, 괜찮아 그러겠지.
그래서 난 개인적으로는 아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좀 특별법 같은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.
맞아. 특별법이 조금 제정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씨, 무당이고 나발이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인간적인 마음으로도 그 새끼들은 진짜 천둥벼락이라도 맞아야 되지 않겠어요? 세면바닥에 굴러가지고 뇌진탕에 걸려야 되지 않겠어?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도 내 입으로다가 죄를 짓는 건데 사람이 그렇잖아. 어떻게 이제 만 십팔 세래 해봐야 스무 살이야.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 학자금, 그 다음에 자기 생활비 이런 걸 벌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그, 그 아이를 놓고서 어떻게 그렇게 허무하게 허망하게 죽게 만들 수 있냐는 거지. 사람이 사람으로서 하지 말아야 되는 짓이 정말 많다지만 그 중에 사람을 치었어, 죽였어, 그래 실수일 수 있어. 근데 당연히 예견된 참사잖아요. 어린아이들 여덟 명에서 어, 야, 차 훔치면 씨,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.
하고서 그 차 훔쳐서 늘, 눌루랄라 해서 서울 사는 애들이라는 것 같아. 걔네들이 대전까지 차를 몰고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서 얼마나 웃으면서 떠들면서 야 이거 운전 재밌어, 나도 해볼까 나도 해볼까 안 했을 것 같아 여러분? 했겠지. 안 돼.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도의는 넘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이 사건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. 어떤 그 변호사님이 영상을 올리셨는데 그래도 민사로다는 조질 수 있대. 형사사건으로는 조지지 못해도 민사사건으로는 조질 수 있다더라고. 알았냐 새끼들아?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